현재 포항 스틸야드는 구 도, 상당히 쌀쌀한 날씨입니다.
네, 그나마 이제 전용구장이라 해서 포근하게 바람을 좀 막아주는 가운데 있어서 어, 경기 관전하시기에 이제 담요만 덮으면 따뜻한 그런 느낌입니다.
네. 프리킥을 준비합니다. 황진성 왼발로 감습니다.
네.
수비수 맞고 높이 뜬 볼, 박스 안쪽에서 머리로 걷어냅니다. 터치라인 아웃.
역시 팀 내에서는 주로 너무 좁죠?
네.
반대 전환이 나와줘야 되겠는데요.
고재성 오늘 움직임이 상당히 좋습니다. 먼 거리에서 슈팅.
좋아요. 네. 지금은 오히려 이제 정확성보다는 마지막 마무리에 그 힘이 좀 더 실렸던 그런 부분입니다.
어, 속도가 있는 선수죠.
그렇죠. 올해 뭐 여덟 개 골도 집어넣고요.
네. 자, 끊어냈습니다. 이명주 밀고 들어가면서 짧게 연결. 황진성과 이대 일 패스.
아, 자!
박성호 슈팅 들어갑니다.
주고 들어가죠.
네, 박성호 앞쪽에 고무열과 황진성이 있습니다.
자, 때려.
박성호, 박성호 슈팅.
그렇죠.
자, 윤일록 쪽입니다. 윤일록 꺾어주고 윤일록, 윤일록 접어놓고 윤일록 슈팅!
잘 잡았어요. 왼발! 또 잡는군요. 세 명, 네 명! 이야!
이선에서 들어갑니다.
들어가네요!
이재안 동점골 만들어냅니다. 아, 대단하네요.
자, 야, 윤일록 선수가 다섯 명을 제꼈어요.
아, 대단합니다. 오늘 경기.
네.
자, 이재안이 빠른 시간에 동점골을 만들어내면서 스코어 일 대 일이 됐습니다.
완전히 죽는 볼이긴 했습니다만은 이재한 선수도 그 위치에서 침착하게 마무리를 했고, 자, 여기서 보세요.
네.
하나, 치고 들어가죠. 둘, 셋, 오는 것 네 명까지 제끼면서 제끼고 이재한 선수가 마무리합니다.
아, <laughs> 신화용의 선방이 있었지만 이재안까지 막아내기엔 역부족이었습니다.
네, 윤일록 선수 대단한 드리블이었네요.
아, 이재안과 윤일록.
이렇게 들어가기 위한 백패스이기 때문에 어, 효과를 충분히 가질 수 있는 어, 스토링 플레이인데요.
네. 그렇죠. 네. 고무열 왼쪽 측면입니다. 크로스 올라옵니다. 수비수 넘어졌고 슈팅!
네,
들어갑니다. 최현연.
역시 게임에 많이 투입되지 않았던 선수들, 조란, 아사모아, 네.
자, 이선에서 슈팅! 벗어납니다. 정대선의 슈팅.
오히려 잡는 것보다는 마무리를 시도했던 정대선 선수입니다.
네.
오히려 내년을 준비한다면은 아, 실수가 나네요.
어, 조란의 실수고요. 뒤꿈치 내줍니다. 윤일록 접어놓고 슈팅 막아냅니다.
아, 신화영 선방.
신화용.
너무 정직하게 가운데 쪽으로 갔어요.
네, 정다, 정대선의 뒤꿈치 패스 또한 일품이었습니다.
조란 선수라든가 아사모아가 아직 주로 경기를 많이 뛰지 않아서인가 이런 감각들이 왼발이 어시스트가 될 것이냐 기대해 볼까요?
네. 네. 올라옵니다. 가까운 쪽 포스트인데요. 골라인 근처 살려냅니다. 윤일록.
고무열 헤딩으로 연결. 네, 등져서 슈팅!
등지하죠, 등지하죠. 그렇죠.
아!
네. 스크린 플레이도 이젠 잘하고요. 아, 박성호 선수.
박니스텔루이가 맞네요.
<laughs> 재치, 이제는 등지고 터닝 슈팅까지.
정확한 표현이었습니다. 황진성이 내주고 다시 한번 정홍현입니다. 오른발 크로스.
아사마!
아사모아! 자, 슈팅!
네!
아!
아, 저게 인프런트에 말려서 감기네요.
크로스였네요. 네. 황진성이 네.
아웃프론트로 때린다는 게 in front 맞았어요.
<laughs> 네.
그것도 왼발이었는데.
네.
여기서 몸싸움하면서 아사마 떨어진 볼 들어가면서 아웃 프론트 때린다는 게 in front가 말렸어요.
코너킥 올라옵니다. 헤딩! 자, 머리로 걷어냅니다. 이선에서 치고 들어갑니다. 슈팅!
네.
걷어냅니다.
그런 좋은 습관들을 자주 가질 필요가 있어요.
아, 이재한 왼쪽 측면 크로스 올라옵니다.
네.
자, 슈팅으로 이어가지 못했고 이선에서 넘어집니다.
아, 라인 바깥 안쪽이군요.
어! 자, 페널티킥이 선언됩니다.
네, 신강호 선수, 윤일록 선수.
아, 윤일록 대단하네요, 오늘.
네, 오늘 윤일록 선수 좋은 플레이 보여줍니다.
네, 후반전 이 분인데요. 신화용과의 맞대결. 정대선 들어갑니다.
네, 왼쪽.
정대선의 동점골, 스코어 이 대 이. 균형의 추가 다시 한번 맞춰집니다. 자, 후반전 이 분 정대선이 페널티킥을 성공시키면서 이 대 이가 됐습니다.
게임 재밌게 되는데요.
아, 그렇죠.
네. 오히려 이제 저렇게 톡톡 튀는 집중력들을 경남이 계속 유지해줘야 됩니다.
네. 자, 에프에이컵에서도 멋진 선방을 많이 보여줬고 오늘 경기에서도 왼쪽으로 펼쳐주죠.
오른쪽 왼쪽 다 있는데요.
고무열입니다. 고무열 치고 들어가면서 슈팅!
네. 네, 석, 박성호 선수 벌렸죠?
반대편 전환. 네, 박성호입니다. 박성호 중앙 연결. 황진성! 황진성 슈팅!
아, 타이밍 좋았는데 그게 벗어나네요.
벗어납니다. 네, 코너킥이 선언되네요.
살짝 맞고 나갔어요. 박성호 선수가 뛰어들어오는
황진성을 받고요.
황진성을 받고요.
올라옵니다. 펀칭. 아사모 헤딩!
아사마! 아사마! 아사마!
아, 벗어납니다.
네, 넘어갔습니다.
강하게 머리로 날려봤던 아사모아. 자, 코너킥이 올라왔었고요. 백민철의 펀칭.
들어가면서 그대로.
황진성의 코너킥. 왼발로 올라옵니다. 헤딩! 자, 아사모아 슈팅!
어머!
아, 네.
네.
진짜. <laughs> 네.
아사모아가 오히려 뒤로 어, 쳐져서 들어가면서 잘랐어요.
네. 자, 주고 들어갔고요. 슈팅! 아, 막아냅니다.
네.
신진호.
멋진 태클이었고요.
네.
정대선 선수의 멋진 슈팅까지입니다.
황진성.
예리하게 봤어요?
자, 감아봅니다.
박차가 크네요!
자, 그리고 뒤쪽으로.
아!
아, 네.
야, 살짝 건드렸는데 백민철 선수 선방!
네. 노병준의 머리에 맞지 않았나요? 황진성의 프리킥.
여기서 굴절이 그다지 크지 않았기 때문에 네, 백민철 선수가 선방할 수 있었습니다.
네.
오프사이드 아니냐 이제 이런 얘기죠?
자, 코너킥! 자, 손에 맞았고. 아, 손에 맞았죠.
휘슬이 울렸네요.
네. 아, 여기서 백민철 선수가 펀칭을 했고, 네.
조란 손에 맞았군요.
김인환 밀어줍니다. 윤일록 오른쪽 측면.
넘어야죠.
정대선의 낮은 크로스! 잡아놓고 김인환!
아, 잘못 잡혔어요.
이재한 접어뒀습니다. 이재한의 슈팅!
왼발 감기.
아, 약했네요.
신하영 선수가 조금 경기를 늦춰볼 필요가 있다. 사태파도 좀 보네요.
네.
자, 오른쪽이 도는데요.
김인환입니다. 네, 김인환.
안쪽으로 접네요.
김인환 슈팅! 어, 벗어납니다.
오, 잘 때렸어요. 네, 저것이 이제 발등에 정확히 맞았기 때문에 가다가 살짝 휘죠?
네. 그렇죠.
뚝 떨어지는 것만 있었더라면 득점까지도 연결할 수 있는 그런 각도입니다. 보세요. 툭 가다가 쭉쭉 휘죠?
중앙 쪽으로 좁혀 들어옵니다. 정홍현. 박성호 꺾어주고 김원일.
네.
자, 이명재 슈팅!
아, 잘 잡았어요.
들어갑니다.
그 칼라 만들기처럼 잘 만들고 있네요.
어, 황진성 쪽인데요. 황진성! 황진성 슈팅!
너무 정면이었네요.
정면이었습니다. 황진성 선수가 공을 잡고 슈팅을 할 때면 이 스틸야드가 들썩입니다.
<laughs> 지금 계속 기록 만들어 만들었는데 조금 조금씩 안 만들어지네요.
네. 후반전 이십오 분 오른쪽에서 코너킥. 신진호가 올려줍니다.
당겨놨네요.
아, 돌려놨는데요.
네.
노병준 선수는 신장이 그렇게, 그렇게 크진 않지만 헤딩 능력이 굉장히 좋습니다. 수비 성공해내는 Gyeongnam FC. 윤신영이 걷어냅니다. 윤일록. 주지 않고 돌파를 시도하네요.
네, 이명주!
신진호 슈팅!
네.
막아냅니다.
아, 신진호군요.
네.
여기서 순간적으로 신진호 선수가 미드필더를 같이 보는 사람이기 때문에 네.
네. 코너킥 올라옵니다. 펀칭 신진호!
아, 아, 감아놓기!
신진호 한 번 더 접근 슈팅!
아, 감기질 않았네요.
아, 신진호 슈팅 벗어납니다.
네. 오늘 신진호 선수.
이재한 크로스 올라옵니다. 헤딩!
아, 골!
들어갑니다. 김인환!
아, 지금은 신혜영 선수가 판단을 잘못했어요.
아, 김인환 동점골입니다.
김인환 선수
아, 대단하네요, 오늘 경기.
오늘 재밌네요. 조금 조금씩 실수만 하면 영락없이 골로 이어지네요.
그렇죠. 김인환이 팀의 세 번째 골. 오늘 경기 세 번째 동점입니다.
네. 지금 현재 삼 대 삼.
자, 김인환의 헤딩이었죠.
이게 신혜영 선수가 나와서는 안 되거든요.
네.
네, 안장볼을 그리면서 들어갑니다.
네. 신하영 선수가 상당히 아쉬워하고 있습니다.
잘 봤어요.
네. 자, 노명주 뒤쪽으로 내줬고 이명주 슈팅.
아, 이걸 돌았어요.
자, 여기서 뒤쪽으로 내줬고요. 이명주의 슈팅이었는데 오른쪽 발에 맞으면서 강민영 선수가 아, 왼쪽으로 꺾어줄 때 제대로 연결되지 않습니다.
네.
정대선 돌아나가는 고재성인데요. 직접 슈팅!
네.
어, 골 잡아냈습니다.
오, 골 들어갔어요.
다시 잡고 김인환!
이걸, 이걸 안 때리나요?
김인환! 다시 이재안! 이재안의 슈팅!
네. 아, 최진한 감독이 나와서 아쉬움을 보여주는데, 아, 그것이 대포같이 골대를 맞고 나오네요.
자, 박스 대각선 부근에서 아, <laughs> 유창현 앞쪽에 신진호에게 연결.
네.
신진호의 크로스! 노명주 헤딩! 아, 벗어납니다.
아,
아쉬워합니다.
오늘 볼거리 많이 제공하는 두 팀이네요.
네.
아쉽습니다.
오른쪽에서 신진호의 코너킥 헤딩!
자, 자, 정직했고요.
잡아냅니다. 김원일 헤딩이었습니다. 대단.
경남 내년도에 이 멤버가 나쁜 멤버가 아니거든요.
<laughs> 네. <laughs> 네. 김인환입니다. 정대선 오른쪽으로 연결. 김인환입니다.
가운데 비었는데요. 아, 좀 앞으로 줘야죠.
들어가는 자, 이재안이고요. 자, 왼쪽에도 있고요. 이재안 접어넣습니다. 이재안. 자, 뒷공간 윤일록.
좋아요, 이제. 아, 저걸 또 일로 잡는군요.
네. 크로스 올라옵니다. 자, 잡아두고 김인환 슈팅 막아냅니다.
아, 아시나요? 삼 분을 줍니다.
네. 추가 시간 삼 분이 주어집니다. 윤일록.
경남 매서워요.
네. 자, 여기서 접네요.
이거는 페널티킥 안 불었고요.
자, 김인환. 골라인 아웃됩니다. 자, 코너킥이 선언됩니다.
포항만 골목길 오토바이가 아니고 경남도 할 수 있다는 걸 보여주고 있어요.
<laughs> 네. 네, 크로스가 김인환에게 연결됐고요.
네,
슈팅을 신화용이 기가 막히게 막아냈습니다.
그렇습니다.
신광훈 따냅니다. 신광훈 크로스 올라왔습니다. 헤딩 뒤쪽으로 넣고 신진호 슈팅!
아, 넘었네요.
뜨고 맙니다. 신진호의 슈팅. 몸을 아끼지 않고 때려봤지만 빗나가고 말았습니다.
아, 허리 한번 필까요?
포 <laughs> 포항과 경 <laughs>
숨을, 숨을 죽이고 있었던 구십 분이었네요.
네, 포항과 경남의 경기.